이제는 가성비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중국의 전자제품 제조 및 판매회사 샤오미. 최근 샤오미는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모자도 팔 정도로 세상 모든 것을 파는 회사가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샤오미의 무선 청소기 라인 중 비교적 고급 라인업에 속하는 dreame v9 무선 청소기입니다. 국내 정발도 되지 않은 이 제품을 굳이 직구까지 해서 구입해야 할 가치가 있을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맞다. 오늘은 특별히 구독자 이벤트도 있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소개되는 구독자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오라잇TV 서입니다. dreame v9 무선청소기는 언뜻 보면 다이슨의 디자인을 따라한 일명 차이슨이라 불리우는 다양한 중국발 무선 청소기들과 하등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 모양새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중국 브랜드의 무선 청소기보다 훨씬 진보한 디자인을 뽐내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무광 화이트 톤의 차분한 느낌에 중간중간 레드 계열의 포인트를 줌으로써 너무 심심하지 않게 신경 쓴 부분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저기 부딪히는 일이 잦은 브러쉬 헤드도 화이트 계열이다 보니 청소할 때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dreame V9을 구입하면 기본 브러쉬 외에 3가지 추가 브러쉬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는데요. 종류만 많고 쓸모없는 브러쉬들이 같이 있는 어떤 무선 청소기들과 비교하면 딱 필요한 브러쉬들만 제공해준다는 생각이 드는 구성이었습니다. 침구용 브러쉬, 틈새 및 먼지용 브러쉬와 또 약한 표면에 사용하는 브러쉬까지 그때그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추가 브러쉬 종류가 많지 않다 보니 함께 제공하는 거치대에 모두 수납이 가능한 점도 정말 편리했습니다. 거치대 이야기가 나온 김에 거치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dreame V9을 구입하면 함께 제공하는 거치대는 기본적으로 벽에 못을 박아 거치대를 달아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아무래도 벽에 못질이나 나사를 마음대로 박을 수 없는 분들은 사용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한 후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완벽한 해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dreame V9의 거치대의 또 하나 좋은 점은 전원을 거치대에 연결해 무선으로 본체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청소기 본체를 살펴보면 배터리 부분 어디에도 금속 단자가 위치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거치대와 무선으로 충전이 된다는 말인데 그 부분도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본체에 직접 전원을 연결해 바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체의 마감에 비해 거치대 마감은 일반 플라스틱으로 뭔가 쉽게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이제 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dreame v9 청소기는 스페이스 3.0이라는 이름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1분에 최대 1만 번 회전하는 강력한 모터라고 해요. 실제로 청소를 해봤을 때 특별히 청소가 안 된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다만 브러쉬의 회전이 너무 강해서 어떤 먼지들은 오히려 밖으로 튀어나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어요. 기본 브러쉬의 경우 단순히 빨간색 포인트만 준 것이 아니라 실제로 회색 부분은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 또 빨간 부분은 비교적 뻣뻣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브러쉬가 지나갈 때 훨씬 잘 쓸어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내장되어 있는 배터리는 어떨까요? 가장 강력한 max 모드에선 8분, 1단계 모드에선 최대 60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사용해 보았을 때는 max 모드에서 8분이 지나면 모터 소리가 조금 작아지고 또 9분에 가까워질 때쯤 청소기가 꺼졌습니다. 청소를 하고 먼지통을 비우기 위해서는 먼지통 하단에 있는 뚜껑을 열어 쓰레기통에 바로 버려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다이슨 V8 청소기와 비슷한 방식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 dreame v9 청소기의 단점을 다룰 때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먼지통을 비우는 것보다 안에 있는 금속 여과망을 제거하는 방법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2단계로 먼지를 여과해주는 금속 여과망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제공하는 브러쉬를 여과망에 끼우고 살짝 돌려서 빼내면 되는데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본체의 윗부분에 있는 필터도 탈착이 가능한데요. 이 부분에 달려있는 필터는 H13 등급의 헤파 필터입니다. 이렇게 제거한 금속 여과망과 또 헤파 필터를 모두 물 세척이 가능한 점도 청소기를 오래오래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약 18만원 정도의 직구로 구입할 수 있는 샤오미의 dreame v9 무선청소기. 이렇게 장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게 추천할 때 고민이 되는 부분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먼저 소음이었습니다. 청소기는 기본적으로 소음이 날 수밖에 없는 제품이지만 dreame V9의 소음은 뭔가 좀 다릅니다. 살짝 경박한 것 같은 앙칼진 소리는 계속 듣고 있으면 마치 청소기가 짜증내는 것 같은 소리를 들려주는데요. 이 모터에서 나는 소음보다 더 큰 문제는 브러쉬가 돌면서 나는 소음입니다. max 모드로 청소를 할 때 느끼지 못했는데 1단계에서 청소를 하다 보면 오히려 모터에서 나는 소음보다 이 브러쉬에서 나는 소음에 훨씬 거슬렸습니다. 직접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혹시나 아파트나 빌라에 사시는 분들 중에 이 제품을 구입하려는 분들은 적어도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에 청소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뭔가 불편한 그립감. dreame V9은 다이슨과 동일한 트리거 방식의 작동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청소기를 작동하는 동안 트리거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사실 집에 다이슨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뭔가 불편하진 않지만 dreame V9은 뭔가 다이슨과 달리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덜했습니다. 생긴 것과 달리 무게도 1.5kg 정도로 절대 가벼운 편이 아니었고 또 무게중심이 잘 잡혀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청소를 하다 보니 피로도가 훨씬 빨리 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먼지통을 비울 때 스트레스가 상당했습니다. 이 제품 페이지를 보면 먼지통의 하단부에 있는 뚜껑을 열면 먼지가 깔끔하게 떨어질 것 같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뚜껑을 열었을 때 먼지가 먼지통에 그대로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 손을 넣어서 쓸어 넣거나 먼지통을 털어서 넣어야 하는데 그때마다 쓰레기통 주위로 먼지들이 다 떨어지고 다시 주변을 청소해야 하는 번거로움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정말 엄청났습니다. 지금까지 샤오미의 무선 청소기 드리미 V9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10만원 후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무선 청소기 중에서, 아니 시중에 나온 무선 청소기 중에서는 디자인으로만 본다면 손에 꼽을 수 있는 예쁜 디자인의 청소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요. 또 전체적인 제품의 마감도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가전제품을 구입하실 때 디자인을 가장 크게 고려하시는 분들이시라면 dreame V9은 굉장히 훌륭한 선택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성능도 디자인만큼이나 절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음에 굉장히 민감한 분들이나 트리거 방식의 무선 청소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하기가 어려운 제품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구독자 이벤트 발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댓글로 샤오미 드리미 V9이 필요한 이유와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샤오미 드리미 V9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저 서희가 또 리뷰했으면 하는 제품 있으시면 댓글창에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